오이, 오냐. 이 할머니들이 엄지손톱 요 밑에가 새카만데 옛날에 그게 전부 다 흙인 줄 알았어. 근데 이런 물이더라고. 그 풀물. 비 온다. 올해는 봄비가 후하네. 간장을 간단하게 만들어 놓. 너무 짜질까봐. 일단 반죽을 따로 놔야 돼. 그래야지 재료가 망가지지가 않고 물도 안 생기고 가볍게 돼. 뚝뚝 흐를 정도로 막 해서 재료를 다 넣지도 마. 중간 이하 불로 오래 구워야지 바삭하게 돼요. 일단 애들 오기 전에 먹자.